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가짜 지문 찾기 백오십일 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서는 오 년 보존해야 된다. 예, 전속중개계약서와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이죠. 거래계약서 오 년 보존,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 오 년 보존입니다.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 의무 없습니다. 백오십이 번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 우리 암기 프린트 오 번의 특상태 조건 공금 이렇게 암기를 했는데요. 특히 주의해야 될 게 이 중에서 권리관계인데요. 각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에 관한 정보는 공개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공시지가는 임대차인 경우에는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하고 공통적 정보가 아닌 게 바로 공시지가입니다. 확인 설명할 때 공시지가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 규제는 확인 설명도 해야 되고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되지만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 규제는 계약서 필요적기사항 아니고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될 사항도 아닙니다. 꼭 암기해야 될 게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 특상태 조건 공금, 우리 암기 프린트 육 번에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아홉 가지, 그리고 구 번에 거래계약서 필요적기사항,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십삼 번 실거래가격 신고해야 될 사항, 입자, 실종, 중개인, 기소, 요 네 개를 암기하면 시험에 두 문제 출제됩니다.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과 전속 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으로 공통적인 정보 아닌 거 다섯 개가 있는데 바로 공시지가, 그 다음에 중개보수 산출 내역, 그리고 토지 이용계획, 그리고 바닥면의 상태, 바닥면의 상태는 확인 설명만 하는 것으로 올해 신설됐습니다. 취득 관련 조세의 종류 및 세율도 확인 설명만 해야 될 내용이고 전속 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 아닙니다. 백오십삼 번 거래정보사업자는 지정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된다. 삼십 일 이내 지정요건을 갖추면 지정을 해야 되고요. 지정서를 교부해야 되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지정 취소하려면 청문을 해야 되는데 다만 사망, 해산은 청문하지 않습니다. 청문이 뭐냐면 들을 청, 들을 문인데 개인이 사망하거나 법인 해산하고 없어져 버렸으면 들어볼 수 없죠. 그래서 청문을 안 해도 됩니다.
백오십오 번입니다. 개업공개사는 정보망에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여서는 아니 되고, 어, 중개사물 거래가 완성된 때는 칠 일 이내에 거래사업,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야 된다 했는데 칠 일 이내에 통보하는 게 아니라 지체 없이 통보해서 정보망에서 삭제해야 됩니다. 정보공개가 칠 일 이내죠. 그래서 칠 일 이내 통보 X입니다. 거래 이루어지고 나면 지체 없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서 정보망에서 삭제해야 됩니다. 삭제 안 하면 거짓 정보가 공개되어 있겠죠. 백오십육 번 국토부 장관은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신청을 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 지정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가 아니라 지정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지정을 해야 됩니다. 삼십 일 이내 지정을 하고 지정서를 교부해야 됩니다. 물론 지정 요건을 갖춘 경우죠. 지정서 교부는 삼십 일, 운영규정 제정 승인은 지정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거래정보망 설치 운영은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해야 됩니다. 일 년 이내에 안 하면 지정을 취소할 수 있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자, 그 다음에 백오십칠. 국토부 장관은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아니할 경우 지정을 취소해야 된다 했는데 지정은 취소할 수 있다. 지정 취소, 자격정지, 업무정지는 할 수 있다. 등록 취소는 할 수 있다도 있고 하여야 한다도 있다. 자격 취소는 반드시 하여야 합니다. 백오십팔. 거래정보사업자는 개업공개사로부터 공개를 의뢰받은 중개사물의 정보에 한하여 이를 정보망에 공개해야 하며 의뢰인, 의뢰받은 내용과 다르게 정보를 공개하거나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개업공개사에 따라 정보를 차별적으로 공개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또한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고요. 백오십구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중개사물에 관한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 당해 중개사물 거래가 완성된 때는 지체 없이 이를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유월 이하의 업무정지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정보거짓 공개하면 유월 이하의 업무정지, 거래정보사업자가 정보거짓 공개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가 되겠습니다. 오. 백오십팔, 백오십구 번 오가 되겠고요. 백육십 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신청 서류입니다. 지정신청 서류 개업공개사 오백 명 이상 확보해야 되니까 오 빼기 이는 삼이라고 했죠. 전국적으로 오백 명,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삼십 명 이상 이용가입 신청을 한 증거로서 등록증 사본 오백 개 제출해야 됩니다. 오백 개 이상. 그 다음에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 정보처리 기사 한 명 이상 있어야 되고요. 공인중개사도 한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자격증 사본 한 부 있어야 됩니다. 등록신청, 분사무소 설치신고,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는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신청 시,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신청 시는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 사 번. 그리고 예, 컴퓨터 용량 일정 규모 이상을 갖춰야 됩니다. 컴퓨터 용량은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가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하지, 회원으로 가입하려는 개업공개사 컴퓨터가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한다 하면 X입니다. 그리고 부가통신사업자 신고 필증도 제출해야 되는데, 부가통신사업자 등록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에, 부가통신사업자 신고를 합니다. 지정신청은 국토부 장관에게 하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아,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